1924년 10월 19일 친애하는 마담 몰리 톰킨스에게 이 달 6일자 귀하의 존한 잘 받아 읽었습니다. 나는 여기에서 일종의 선거 연설을 할 것인 바 이는 당신이 여지껏 한 번도 보지 못한 거추장스러운 일일 것이며 앞으로도 이런 꼴을 보지 않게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선거 때마다 나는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말한답니다. 그때마다 진저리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막상 선거 때가 되면 남들이 하지 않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말썽 많은 문제를 다루는 방법이 생각나서 다시금 나로서의 강령을 내세우며 열을 올린답니다. 이번에는 러시아 문제로 열을 띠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에 가보시오. 이태리는 이제 낡았소. 어제 노템프턴에 가는 길에 나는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들의 연설에 관한 수많은 보도와 인생 문제에 관한 트로츠키의 이 실랭짜리 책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정말 화가 날 정도로 거칠고 잔인한 점으로 말하자면 버켄헤드, 로이드 조지 그리고 처칠보다 연설을 잘 한다는 것은 힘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양식, 가식 없는 솔직성, 그리고 교양 있는 정신적 재간으로 볼 때는 트로츠키가 제일 나은 것 같군요. 그러나 당신의 나라의 대통령 선거운동과 이곳의 총선거를 저버리고 그의 주장을 따른다는 것은 다른 세계로 이사가서 사는 것이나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기근이 심할 때 굶주린 어린이들을 돕기 위하여 러시아에 갔던 미국인 퀘이커 교도 부인 한 사람이 본국에 돌아가는 길에 나에게 들린 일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 부인에게 볼셰비즘의 공포에서 벗어나 보스톤 또는 기타 어느 곳이든지 간에 예의 바른 곳으로 돌아가게 되니 기쁘지 않느냐고 물어보았더랍니다. 그 여자 대답이 집에 돌아가서 석 달을 보내야 한다는 것이 자기로서는 몹시 안타까운 일이라고 하더군요.
나는 또 러시아 사람과 결혼하겠는가, 미국 사람과 결혼할 작정인가 물었지요. 그랬더니 그 여자는 서슴지 않고 얻을 수만 있다면 러시아 사람과 결혼하겠으나 러시아 사람들은 외국인들에게 대해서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 또 자기가 영어를 가르쳐준 트로츠키와 결혼하지 그랬느냐고 물었더니 그 여자 대답이 그 사람은 벌써 결혼하고 있었던걸요 라고 하면서 트로츠키의 품에 안긴다는 것이 마치 지상 천국인 것 같기나 한 듯이 말합니다. 자기가 러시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절망에 쌓인 채 다시 러시아로 돌아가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다른 나라에 가선 참고 견딜 수, 낼 수 없다는 것이 그 여자의 말입니다. 러시아가 뉴 잉글랜드 출신의 퀘이커 교도 여자에게 이러한 영향을 미쳤다고 할 때 붉은 계곡의 사라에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런지요. 이 공포, 낭만, 희망, 그리고 서광이 비치는 나라의 문이 활짝 열려 피사에서 카라라로 가는 노상에서의 불평 정도만 참아낼 수 있다면 가서 볼 수 있는 이 마당에 빅토리아 왕조를 모방한 이태리를 여행한다는 것은 매우 구식이고 또 어색한 일 같습니다. 로렌스도 역시 그곳에서 사람들을 사귈 수 있을 겁니다. 아름다운 부인을 가진 조각가면 아무 데라도 갈 수 있을 게 아니겠소. 당신이 트로츠키 책을 읽었다고 말할 수만 있다면 칼 마르크스 책은 읽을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에게 하루 이틀은 재미있게 생각할 수 있는 화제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니 그 퀘이커 교도의 여자와 같이 당신도 돌아와서 나에게 보고 들은 얘기나 하시오. 조지 버나드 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